욥기 삼십오 장 일 절 말씀부터 팔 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팔 절 말씀까지. 엘리후가 말을 이어 이르되 그대는 이것을 합당하게 여기느냐? 그대는 그대의 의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말이냐? 그대는 그것이 내게 무슨 소용이 있으며 범죄하지 않는 것이 내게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고 묻지만은 내가 그대와 및 그대와 함께 있는 그대의 친구들에게 대답하리라. 그대는 하늘을 우러러 보라. 그대보다 높이 뜬 구름을 바라보라. 그대가 범죄한들 하나님께 무슨 영향이 있겠으며 그대의 악행이 가득한들 하나님께 무슨 상관이 있겠으며 그대가 의로운들 하나님께 무엇을 드리겠으며 그가 그대의 손에서 무엇을 받으시겠느냐. 그대의 악은 그대와 같은 사람에게나 있는 것이요 그대의 공의는 어떤 인생에게도 있느니라. 아멘. 계속돼서 젊은 사람 엘리후가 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가 계속해서 주목하고 있는 것은 욥이 스스로를 자꾸 의롭다고 여기는 것에 대해서, 그리고 그런 자기 자신에게 이렇게 괴로운 인생을, 고난을 허락하신 하나님은 부당하신 것이 아닌가. 더군다나 그 일에 대해서 제대로 된 답변도 하지 않으시고, 그러니 내 편 들어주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몹시 불편한 마음이 계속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욥이 말하기를, 이렇게 하나님이 이렇게 나를 주관하신다면 내가 꼭 이렇게 의롭게 살 이유가 있을까? 또 내가 그동안 그렇게 죄짓지 않기 위해서 노력 많이 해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재앙이 내게 닥치고 사람들은 이것은 네 죄값이라고 나를 비난하니 내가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지 않은 것이 이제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내 인생에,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사실 고난은 의인에게도 심지어는 악인에게도 다 닥칠 수 있다면, 그러면 그것이 일반이라면 의인으로 산다는 게, 죄를 짓지 않고 산다는 게 그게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라는 일종의 이제 욥의 그런 어, 그 불편한 마음에서 나오는 말을 이제 엘리후가 들었다는 것이죠. 우리 좀 그럴 때 있지 않습니까? 솔직하게 <laughs> 우리도 내가 이렇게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내가 기도하고 또 내가 하나님 앞에서 선하게 살려고 노력하고 하는 것들이 좀 다 쓸모없다고 느껴질 때가 있지요. 그것은 이제 믿지 아니하는 자나 그렇게 안 하는 사람이나 그렇게 하는 나나 겪는 것이 동일하고 인생이 가는 길이 같다면, 그러면 도대체 내가 이렇게 할 이유가 무엇인가 라는 그런 신앙의 회의가 들 때가 있습니다.
신앙의 회의가 들 때. 거기에 대해서 욥의 이런 말을 듣고 엘리후가 말하기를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야, 하늘 높은 데를 쳐다보라 이런 얘기죠. 뜬구름을 바라보라. 그 위에 계신 하나님을 보라는 거죠. 네가 아무리 스스로 나는 이렇게 의로운데라고 말한들 그것이 하나님과 무슨 상관이냐는 거예요. 네가 의로우면 네가 다른 사람보다 의로운 것이지 하나님보다 의롭겠느냐. 그것이 하나님의 의에 무슨 영향을 주겠느냐 이런 얘기죠. 왜냐하면 우리가 알기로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분이잖아요. 그는 스스로 완병, 완전한 의에 거하시는 분이라고요. 그는 거룩한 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불의하든 우리가 의롭든, 욥이 버, 죄를 범하든 욥이 죄를 범하지 않고 의롭게 살든 그것이 하나, 하등 하나님이 스스로 갖고 계신 자기 의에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거죠. 엘리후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네가 범죄한들 너나 네 주위 사람들이 괴롭겠지, 그게 하나님과 무슨 상관이냐는 거예요. 하나님은 스스로 거룩하게 계신데. 그러니까 그 모든 것, 네가 지금 내가 의로운데 하나님은 뭐 하고 있냐라고 말하는 질문은 어리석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고, 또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일들에 대해서 네가 다른 사람보다 스스로 의롭다고 생각할지라도 이 세상에 너만큼 의로운 자가 없겠느냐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예, 예. 그래서 팔 절 말씀 보세요. 그대의 악은 그대와 같은 사람에게 있는 것이요 그대의 공의는 어떤 인생에게도 있느니라 이런 얘기죠. 네가 아무리 의롭다고 한들 너 같은 의를 가진 사람이 없겠느냐 이런 얘기고. 예. 그러니까 다 상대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하고 비교해서 상대적으로 네가 의롭다고, 아니면 상대적으로 죄를 범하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 앞에 당당하고 이런 내가 고난을 당하니 하나님이 부당하다라고 말하는 것은 이제 웃긴 것이다 이런 얘기예요. 엘리후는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는 그러지 말고 차라리 네가 할 일은 뭐냐 하면, 네가 할 일은 뭐냐면 하나님 나를 좀 가르쳐 주세요 라고 이야기하면서 기다려야 된다. 이 뒤에 나오는 구 절부터 나오는 말씀에 그런 거죠. 기다리라는 거죠. 기다리라는 거죠. 그러면 그 모든 끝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겠느냐라는 식으로 이제 엘리후가 욥에 대해서 책망하는 것이 삼십오 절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좀 이 엘리후의 말을 들으면은 하나님을 위해서 변론하는 것인데, 하나님을 대신해서, 근데 어떤 면에서는 그렇다고 생각이 되기도 하고, 그러나 또 다른 면에서는 너무 냉정한 말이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하나님은 우리와 차원이 다른데, 하나님은 우리와 존재 자체가 다른 분인데 뭐 그 앞에서 네가 의로운들 네가 죄를 범한들 하나님이 무슨 상관이냐. 그러니까 하나님께 네가 따질 존재나 되느냐, 먼지 같은 인생이. 예, 그러니까 하나님을 향하여 부당하다는 둥 불의하다는 둥 이렇게 말하는 것 자체가 그게 죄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입 다물고 기다리면서 하나님의 어떻게 하실지를 기다리면 되지 않겠느냐. 네가 의로운데도 고난이 왔으면 하나님께서 나중에 거기서 상을 주시겠고, 네가 불의한데 고난이 왔으면 네가 받을 값이 아니냐. 시간 지나면 다 드러날 텐데 말을 함부로 하지 말라라는 것들이 이제 엘리후의 가르침이기도 합니다. 이제 엘리후가 이렇게 욥에게 말하는 것을 보면은 굉장히 하나님이 우리보다 굉장히 초월해 계신 분이기 때문에 일목 그렇게 말할 수 있죠. 예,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근데 한편으로 이런 이런 엘리후의 그 변론은 고통당하고 고난당하는 자들에게는 머릿속으로는 이해할 수 있지만 심정적으로는 사실은 굉장히 어, 뭔가 공감할 수 없는 뼈아픈 말 아니겠습니까? 아, 내가 지금 죽겠는데 내가 정말 뭐 생각해 보세요. 다 잃어버렸잖아요. 예? 가족도 잃어버리고 재산도 잃어버리고 건강마저도 잃어버려서 오늘 내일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 판에, 이런 판에 머리로 하나님은 높고 나는 천하니 내가 무슨 일을 당하든 하나님과 무슨 상관이 있어. 먼지 같은 내가 하나님 앞에 아무리 불평하고 호소한들 하나님께 무슨 그게 닿기나 하겠는가. 나는 그런 존재이니 겸손하게 그냥 엎드려서 하나님의 은혜만 구하면 되겠지. 이런 것들이 좀 거친, 거친 말이잖아요. 거친 언사. 왜냐하면 하나님을 편드는 것이긴 하지만, 그러나 이제 우리가 알기로 하나님은 그렇게 차갑고 냉정한 분은 아니잖아요. 나는 하나님이고 너희들은 인간이니 뭘 해도 소용없다, 내 맘대로다, 이렇게 하시는 분은 아니잖아요. 우리 하나님은 기꺼이 우리를 지켜만 보시는 분도 아니고 냉소적인 분이 아니라 그가 우리가 아파하고 고통하면 그도 아파하고 고통하는 분이고, 우리가 슬퍼하면 그도 슬퍼하는 분이고, 우리가 괴로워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외면하고 떠나는 분은 아니고 하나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시는 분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욥이 고난당할 때 하나님이 침묵하고 계셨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지 않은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욥을 붙들고 계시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그가 생명을 보존할 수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이러한 성품은 구약에서도 많이 나타나요. 우리 요나서를 보면은 하나님께서 요나를 다시스라는 그 당시에 이스라엘을 지배하고 있는 그런 나라로 보내서 거기에서 회개의 메시지를 전하라 하십니다. 요나가 가기를 싫어하죠. 요나는 이방인들이 회개하는 것을 원치 않았습니다. 분명히 그가 느낀 것은 내가 가서 분명히 회개하라고 말씀을 전하면 그들이 회개할 것이다, 안 할 것이다. 할 것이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왜냐하면 요나서에 보면 요나가 뭐라 그래요? 주는 자비하시고 인자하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사람이 죄를 회개하면 그 뜻을 돌이키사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분임을 내가 알았으므로 가기를 싫어했다 그래요.
하나님의 인자와 자비하심이, 은혜가 이방인들도 회개하여 심판을 면하게 하는 그런 일에 자기가 쓰임받기 싫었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구약의 하나님은 무섭고 냉정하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요나 선지자가 알았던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닌 거예요. 우리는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불순종해서 결국 심판당하고 나라가 망, 망하는 그런 것들을 보고 하나님이 무섭다고 얘기하거든요. 근데 뭐를 놓치고 있냐 하면은 그 전에 그 오랜 기간 동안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어떻게든 붙드시려고 끊임없이 그들을 찾고 또 찾고 선지자를 보내고 또 보내고 그 뜻을 돌이켜서 재앙을 내리지 않고 또 참고 또 참고 했던 그 하나님의 그 많은 자비와 은혜와 긍휼은 우리가 잘 못 본단 말이에요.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부터 수백 년 동안에 얼마나 하나님이 그들을 인내하고 참았는지, 사랑으로 붙들라고 했는지는 우리가 보지 않고 망한 순간만 보기 때문에 오 하나님 무서워 우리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성품은 그러지 않죠. 그러니까 욥이 하나님을 향하여 불평할 때에, 불평하고 불만스럽고 그렇게 할 때에 우리 하나님의 심정은 나쁜 놈 네가 뭐라고 아무것도 아닌 게 이런 심정은 아니고, 우리 하나님의 마음은 이런 거죠. 얼마나 힘들면, 얼마나 고통스러우면 그 부르짖는 그 모든 그의 불평이 그 고통에 대한 신음소리로 우리 하나님이 들으시지, 그런 것들을 우리 하나님이 나무라시고 책망하시는 그런 아버지는 아니라는 얘기죠. 아버지. 예. 그 우리가 이제 자녀들을 우리가 할 때도 자녀들이 부모를 오해하여 막 소리 지르고 막 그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근데 뭐 우리가 그, 그 일에 대해서 부모로서 자녀들의 그런 원망을 들을 때에 미안한 마음을 갖고, 그렇지 뭐 아니라고 해서 멱살 붙잡고 싸우면 <laughs> 그 부모가 자식이랑 그렇게 싸우면 그게 격이 맞지 않지 않습니까? 그렇죠? 격이 맞지 않잖아요. 그냥 우리는 원망을 듣고 그렇지 않아도 감수하고 그러면서도 미안하면서도 끝까지 사랑하는 게 부모의 역할 아니겠어요? 그게 부모의 역할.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엘리후가 이제 욥에, 욥에 대해서 하는 말들은 일목 일리가 있으나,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어떤 따스함에 대해서는 좀 균형을 잃은 그런 말씀이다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신앙의 회의가 될 때, 내가 이래서 믿어서 무슨 소용이 있을까? 어, 내가 이 믿음을 지킨들, 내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한들 무슨 소용이 있을까? 라고 정말 힘들어서 신앙에 대한 깊은 의심이 들거나 후회가 밀려오는 순간이 있을 수도 있죠.
예. 그럴 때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뭐냐면 하나님은 사람과 같지는 않으시다라는 말. 두 가지 면에서. 예. 두 가지 면에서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그래서 하나님 앞에 막말하고 하나님 앞에 막 들쑤셔대고 막 그럴 취급을 받을 만한 분은 아니다. 우리 하나님이 그런 분은 아니다라는 거죠. 그거는 우리가 하나 인지해야 돼요. 엘리후의 말처럼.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비록 멀리 계신 것처럼 내가 힘들 때는 우리 하나님이 나와 거리를 두고 있는 것처럼 외면하고 나한테 무관심한 것처럼 느껴질 수 있어도 우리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예. 가장 우리가 힘들 때 가장 끝까지 우리 옆에서 항상 우리를 붙들고 영원부터 영원까지 우리 가운데 계시는 분, 비록 우리가 고통을 느낄지라도 그 고통 가운데서도 선을 행할 수 있는 분, 그 일 이후에는 또 어떠한 우리에게 은혜와 축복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수 있는 분, 그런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라는 거죠. 아버지. 예. 그래서 그 두 가지를 우리가 좀 잘 생각해서 우리의 신앙의 회의나 의심과 후회를 좀 넘어설 수 있는 믿음에 이르렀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것이 우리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임을 믿습니다. 함께 아멘.